<clears throat> 나이스.
와하!
내가 내가 몇 대 맞아줄게.
도와줘! 매우!
야, 껐어!
원래 말을 좀 직설적으로 하는 편이라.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팩트님, 안녕하세요.
어, 어, 와!
어, 팩트 안녕? 어, 뭐야. 어, 이렇게 큐가 매칭되네?
어, 이렇게 만나는구나. 개쩌네.
어.
우리 무조건 이겼다.
분명 나 솔큐 돌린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아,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운이 좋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요. 아, 링님, 그리고 이상한 마이크 잡음 들리거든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좀만.
야, 위도 있다, 위도! 팩트야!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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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오, 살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이스, 나이스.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위도 아직도 있어, 씨.
아, 정면 교회 교회 알죠?
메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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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저.
컷, 안 아파.
겐지 겐지 겐지.
어, 힐했어. 아, 이렇게 많이 맞아.
위도우 동상 위에.
아, 잠만, 이런.
위도우 개피. 라인 컷.
아, 이런 무빙 봐.
아, 어딨다? 아, 오른쪽 교회.
자리야 반피.
아, 죽었다, 씨. 피부 나왔다. 아, 죽을 뻔했다.
어디 갔어? 우리 라인님? 다시 다시.
위도 어디 있어? 위도 어디 있어요? 근데 위도 어디 있어요? 위도
몰라요?
정면 위도 정면 정면 정면이야.
괜찮아, 위도우 그렇게 잘 쏘는 거 아니야.
어, 위도, 씨. 아, 잘 쏘는 건 아닌데 아프다.
잘 쏘는 거 아니냐? 머리 머리 맞은 거 같아.
아나니 뽕 몇 퍼? 아나니 뽕 몇 퍼? 오케이.
야, 내 쪽으로 올라오는디?
아, 겐지 가능 겐지 가능
하나 필.
뭐야?
안 돼.
아나니 뽕 줘!
겐지 가능 겐지 가능 겐지 좀 제발.
오, 씨, 뚝배기 까진다, 나 뚝배기.
아씨. 아, 큰일났다 이거. 힐 줘.
아, 뚝배기. 내 뚝배기.
아, 나 뭐야? 아, 부상 줬어. 이거 살리려고 했는데 난 살려고 그랬지?
아, 나 궁 없는데? 아, 나 궁 없는데 하나 잡았어 그래도.
호호.
내줘야겠다.
아, 나 안 죽었는디?
미안하니 궁 없었나 본데?
아, 우리 이렇게 중구난방에 좀.
그랬어. 난리 났어.
아, 뭐야, 칠기 있었네? 아, 나 끌었는데.
나 자리야 할게.
언니 살 수 있나?
나 궁 나왔어, 나 궁 나왔어. 안 되나?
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또 내렸어요.
배터리? 아니, 조심해요. 근데 공 뭐 썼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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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왜 썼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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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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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아, 왜 용자랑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대체, 아니야, 아, 미안해, 형님.
방법 줄 수 있어요.
좀 해줘, 좀 해줘.
아, 돼지 컷, 돼지 컷, 돼지 컷.
야, 이거 메르시 궁 있어, 우리 메르시 궁 있어. 괜찮아, 천천히 해봐. 자리야, 재웠다. 야, 깨울게.
도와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도와줘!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라인 피반, 라인 피반, 라인.
공원.
아씨. 나이스. 저 할게요.
나 끌리겠다.
아이고, 야, 우리, 야, 우리 맥, 아.
이거 살려야 돼.
나이스, 나이스. 고양 다 가봐.
이 자리야 공 있어.
공 쓸 거예요.
재웠다, 저거 재웠다. 상대 재워놨다, 형. 아이고, 아, 나, 겐지 재웠어요.
또 누워!
호그반피, 호그반피, 호그반피. 아, 나 진짜 귀가 너무 예민해.
머리 용검, 용검. 지금 상대 자리야 공 있나?
아직 안 탔을 것 같아요. 거의 다 타가는 중 어, 같은데? 칠십 퍼센트 정도? 탔어, 우리 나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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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겐지 컷.
자, 가는 중.
한 명 없다, 우리? 우리 자, 아, 라인
아.
스트님 좀만 맞아줄 수 있어요? 아, 안 되겠다.
끌었어, 잘랐어.
아, 나 죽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우리 너무 중구난방에.
너무 딸리는데? 컷이야, 하나 더. 야, 겐지 게임 접어야 돼, 저거. 지금, 지금, 저 방종해야 돼, 저거. 지금 내가 볼 때 멘탈 나갔어. 내, 내 실명으로 욕한다, 이제.
어, 저거 고소 각인데?
아, 한 번 더 잡으면 개이득인데.
방패 줄 수 있어요.
겐지 미쳤는데?
아니, 겐진이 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겐지 짤, 겐지 짤.
저거! 저 계속 사면방 당하네.
안 잘려, 안 잘려.
선생님 오시면 저 여기다가 좀 올려주실 수 있어요? 아니다, 거기 있을게요.
어, 다 간다, 다 잡으러 간다. 형, 다 잡으러 간다. 이거 그래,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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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 야, 도망갔어, 도망갔어.
남은 애들 잘라. 개피, 잘해, 개피.
나이스. 아, 나 왔어, 나 뒤로 왔어. 아, 이게 안 걸려.
호그 개피.
어, 간다.
아, 나 버려, 나, 야, 야, 야. 아, 쏘리, 쏘리.
도와줘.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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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어, 나이스.
방울 줄 수 있어요.
나 끌렸다. 도와줘, 도와줘.
아, 못 끌었어, 씨. 아, 자리야, 공 썼다. 나 죽겠는데?
아, 조심 먹으면 안 돼요?
겐지 한 대.
앞에 봐. 좀 꽂아놓을게.
나이스! 공 잘 나왔다, 이거.
뒤에 겐지 있어.
아, 저 튕겨내기 진짜.
뒤에 겐지 있어. 뒤에, 뒤에.
한 대, 한 대, 한 대.
이백오십 개.
아싸.
겐지 잡아, 겐지.
내 공게이지, 내 공게이지.
오케이. 기다려봐, 나 겐지 한 번 더 빡치게 해볼게.
오케이. 하면 뭐.
오우, 씨. 이거 앞으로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들켰어.
가자, 가자, 가자. 호그, 호그 도와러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줘야 돼.
아야, 왜 안 와?
나 살긴 살았어, 근데.
방벽 줄 수 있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나 무시하는데?
뒤에 겐지 간다. 하나, 둘.
나 무시하는데? 아, 자꾸 전화해. 누구야?
그러니까 누구야? 아니.
여보세요? 아, 방송 중이야, 끊어.
우리가! 우리가!
도와줘. 아니, 왜
어, 나 왔어.
거, 저 거기서 죽어.
라인이 나보다 뒤에 있어.
나이스.
호그 좀 떼줘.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아씨.
나이스.
나이스.
인사, 인사. 자리야. 자리야, 못 비비는 거 인사. 잡죠? 개피거든요? 다 잡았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또 한 명 따주면 내가 집 앞에 음성지원 해줄게요.
일 점 주세요, 아나님 한번.
멘탈로. <laughs> 야타 같은 거 잘라주면 음성지원 해줄 수 있어.
야타컷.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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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그래, 컷. 무리만 안 하면 돼.
아나반피.
무리만 안 하면 돼.
이런 건 껌이지.
방벽 갈고 있어. 방벽 갈았어. 끌었어, 끌었어. 잡아, 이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속 줘봐, 이속. 저 자르게. 아, 뭐야, 안 끌어. 개피, 개피, 개피. 아, 저 개피인데. 킬겐 먹었겠다. 쏘리, 쏘리.
아, 저게 안 맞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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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케이.
아, 머리 쐈는데 분명.
야, 솔저 잘라볼게. 솔저 컷, 솔저 컷. 컷 봤어. 화물 밀어, 화물. 우리 화물 안, 안 밀어? 왜, 왜, 빼야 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아깝다. 이미, 이미 끌고.
아, 뭐야? 잠깐만!
وريهم قوتك.
아파.
영웅은 죽지 않아요.
힐러가 없네 우리.
날 치료.
에헤, 캐리 받는다. 위도우로 아무것도 하는 거 없는데. 왜줘 왜줘 왜줘. 환장하겠네. <laughs> 서열 정리까지 당해버리기. 아, 뽕 때문에 서열 정리 당했어. 몸이 번쩍번쩍 빛나서 몸이 잘 받잖아요.
라인 잡아, 라인, 라인 잡아.
Rendez-vous avec la mort.
피 왜 그래, 피 왜 그래, 일로 와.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세 명, 세 명.
아, 겐지 케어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네요. 잘 들으세요?
솔저 컷이야, 솔저 컷이야.
나이스. 아, 이거 피?
아, 굶겼는데.
아니야, 한번 낙사시켜줄게. 내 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싸, 부활.
아, 뭐야?
이것도 너프의
어, 뭐, 뭐, 뭐.
아, 무슨 소리.
야, 파.
너무 바빠. 살짝 완전 많아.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뭐야. 아, 매트릭스, 씨.
나 힐 빨대 꽂아놨는데 안 되려나? 으악! 피했어요.
매트릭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디바 왜 안 터져? <clears throat> 나이스.
와!
내가 내가 몇 대 맞아줄게.
도와줘! 매우!
야, 껐어! 잡아! 라인 개피.
나이스.
머리!
나이스.
아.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바이, 건강하세요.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어
이 노래가 그 승리할 때 음악대가 뜨는데?
이야, 대박인데?
의식불패 다 죽었네.
축배를 들어라.
아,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네.